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죄를 다루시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 에훗이 이스라엘을 구원한 사건 이후에 이제 벌어진 내용으로 이제 사사 드보라가 등장을 하게 되는 아주 유명한 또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사사기에 등장한 이 드보라보다는 이런 영적인 어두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죄를 다루시고 또 은혜를 베푸시는가를 함께 좀 묵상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말씀 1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이 사사기 4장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사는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은혜의 손길이었지만은 근본적으로 사사기가 가리키고 있는 심각한 문제를 오늘 이 사사를 통해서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문제점은 결국에 사사기 21장 25절의 말씀처럼 그들이 왕이 없음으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라고 하는 것이 사사기 전체의 그 결론입니다. 그렇게 이제 사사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결국 그 이스라엘 마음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자 하는 그런 믿음과 마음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사사기가 이 사사들을 통해서, 이 사사기를 통해서 계속 이스라엘의 죄악들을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사사는 항구직이 아닙니다. 임시직입니다. 그래서 사사가 죽고 나면 또 하나님께서 또 사사가 계속 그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잠시 그들을 이렇게 구원하게 되고 그들을 재판하고 다스리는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사사가 죽고 또 이 하나님 목전에서 악을 행하는 죄를 이렇게 반복했던 이유는 결국에 그들 마음에 사사가 아니라, 사사가 지금 문제가 아니라 그들 마음에 하나님이 없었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호와 목전 앞에서 하나님께서 보시는 그 눈앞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죄를 범했는가? 결국에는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의 발목을 잡았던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상 숭배죠. 결국 하나님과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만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고, 그러니까 언약을 깨어버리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타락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항상 한 가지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은 뭐냐 하면 여러분 영적인 타락이 일어남과 동시에 영적인 타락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실제적인 우리 윤리적인 그런 사회의 그런 타락도 함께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들이 죄를 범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한 그런 영적인 타락뿐만 아니라 그 삶도 하나님 앞에 윤리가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야 될 백성들이 아니라 오히려 그 앞에서 하나님과 말씀과 반대되는 그런 삶을 살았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상 숭배의 그 제의를 보면은 예를 들어서 뭐 이 사제들이 음란하게 섬긴다든지 아니면은 그 인신 제사로 그렇게 뭐 이 사람을 바치는 그런 제사로 나아간다든지, 그래서 이런 영적인 타락과 이 제사와 사회적인 그런 분위기를 조장하고 윤리를 파괴하는 그런 행위들은 반드시 같이 함께 병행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백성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히려 그것을 변화시켜 나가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야 되는데 오히려 거기 따라가서 세상에 따라가서 그것을 섬길 뿐만 아니라 오히려 세상을 안 좋게 만드는 데 앞장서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얼마나 가증스러운 일이었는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진노를 하신 것이죠. 여호와의 눈에 보는 앞에서 죄를 범했다라고 그렇게 적나라하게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그 벌을 하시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징계를 하시는 방법이 다른 민족을 일으키시는 거죠. 다른 민족이 일어나게 더 강하게 하셔서 그 백성들을 그들에게 팔아버리시는 거예요. 오늘 표현에 그 야빈의 손에 팔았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참 어떻게 보면 좀 불편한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참 적나라합니다. 그 말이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는, 팔아버리시는 그런 징계로 이들을 벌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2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의 왕 야빈에게 그들에게 파셨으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왜 이렇게 파셨다라는 표현을 하실까? 왜 이렇게 불편한 표현을 하면서 우리를 그들의 손에 파셨다라고 표현을 하셨을까? 좀 달리 얘기하자면 여러분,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범한 죄에 대한 대가를 그대로 책임을 물으시고 대가를 치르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왜냐하면 이것은 그냥 우연히 어쩌다 보니까 일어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모세를 통해서 광야에서 수도 없이 계속 말씀을 하셨던 부분입니다. 미리 하나님께서 경고하셨던 부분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반드시 그 가나안 민족과 손을 잡지 말고 그들을 쫓아내라. 그들을 쫓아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 눈과 옆구리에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되어서 너희들을 괴롭게 하는 그렇게 고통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경고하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읽은 것처럼 사사기 1장 27절 이하를 보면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시작하자마자, 이 사사기가 시작하자마자 그들이 가나안 민족을 정복하는데 믿음으로 정복하지 않고 그들과 타협하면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쫓아내려고 하니까 너무 강하게 버티던데요. 또 가서 보니까 좀 불쌍하기도 하고 자기들이 힘든 일을 좀 한다고 하던데요. 이렇게 하면서 현실과 그 실리를 보면서 하나님 말씀보다 현실을 보고 타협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 그들이 대신 노역을 하겠다. 이 오늘 지금 등장한 이 야빈 왕 하솔 이 가나안 민족도 여기서 쫓아내지 못한 그들 무리입니다. 결국 그 무리들이 이들에게 결국에는 그 말씀을 버리고 실리를 찾게 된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원수가 되게 하셔서 그들을 고통 가운데 내버려 두셨다, 넘겨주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참 느끼게 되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 삶에 대해서 책임을 물으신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현재 우리가 믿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십자가에 대신 모든 그 죄를 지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영벌을 받을 그 모든 죄값을 다 탕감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은혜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산 날 동안에 죄에 대한 대가를 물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사는 날 동안에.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영원한 형벌에 대한 대가를 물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정말 때로는 눈물과 그런 고통 가운데 절망 가운데 내버려 두심으로 인해서 그것을 깨닫게 하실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 말은 우리가 뼈저리게 우리가 하는 죄와 그런 죄의 어떤 결과, 그 사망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그냥 뜬구름 잡듯이 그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그것이 고통스럽고 나중에 하나님의 형벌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그렇게 실체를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그것을 고통을 통해서 직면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습관처럼 반복되고 안일하게 여겼던 그런 죄들, 우리 안에 깊이 숨어있던 그런 상처들을 하나님께서 다 드러내셔서 결국에는 그것을 직면하게 하시고 그것을 도려내시고 싸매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책망하실 때가 있습니다. 징계를 하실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고통 속에서 내 죄를 뼈저리게 깨닫게 하시고 참 내가 비참한 존재인 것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에 자신의 그런 과거의 행동 때문에 그것을 삶에서 책임을 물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보면 너무나 절망적이고 하나님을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절망 가운데 그냥 내버려 두시고 우리를 그냥 형벌 가운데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나를 수렁에서 건지시는 분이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을, 그 사실을 믿게 하려고 하시는 주님의 방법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큰 그림 속에서 우리의 신앙을 이해하고 소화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회개하고 부르짖을 기회가 있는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때로는 고통 가운데 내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는 것이, 부르짖게 하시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이 은혜 속에서 비록 이 사사기가 좀 어둡고 암울한 이런 죄악들이 계속 반복되어 가고 있는 그런 말씀이 반복되고 있지만은 그 역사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이 백성들을 은혜를 베푸시고 선하게 이끌어 가시는가, 그 고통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선으로 바꿔 가시는가를 우리가 발견하면서 그렇게 내 삶에 적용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동일한 우리의 모습 또한 보게 됩니다. 때로는 안일하게 내 죄와 상처를 직면하지 못하고 은혜에 막혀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 그래서 세상의 것으로 채우려고 하는 반복되는 우리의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주님, 그럴 때마다 주님께서 우리를 책망하시고 때로는 징계를 통해서 우리의 실체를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마음을 찢는 회개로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 앞에 돌이킴으로 인하여서 주님의 긍휼과 은혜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영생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진정한 주인으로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복된 모든 성도분들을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